고르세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금지할 영웅들을 고르세요.
모두가 용의자다. 한 명도 빠짐없이.
항상 경계해. 정신을 놓고 있으면 살리기 힘드니까 말이야.
여기 있는 모두의 배경을 조사했다. 하나같이 문제가 있더군.
어디 숨어 있든 우리가 찾아낼 거야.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적이 화물을 밀고 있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구역을 봉쇄하겠다. 아, 한결 낫군.
조준하고 있어요.
조심.
방해 공격하고 있어.
지키시지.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기분 좋나? 와서 치료를 받아. 무슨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지원 고맙다.
이 적을 노리고
피할 테면 피해봐.
적을 포착했다.
현장 수사를 시작하자. 레일건이 충전됐다. 지키시지. 레일건 최대 출력 대기 중.
와, 발소리가 안 나네.
해제되었습니다.
이쪽에 적이다.
여기
적을 포착했다.
적이 여기 있다.
전부 체포하겠다.
날 따라하기엔 아직 역부족이군.
방해 중.
전부 처형해버려.
구역을 봉쇄하겠다.
어, 소리 들었다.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적응 상태로 가동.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추진력을 얻었을 뿐이야.
열기가 느껴지는군요.
남은 시간
비키시지. 적들에게 레일건이 충전됐다. 아, 고마워.
적 출현.
남은 시간 십 초.
짱마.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여기까지다.
저걸 궁 썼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스킨이 끝나면 도색을 새로 해야겠어. 피할 테면 피해봐.
일 종료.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모두가 용의자다. 한 명도 빠짐없이.
걸리적거리지만 마.
탈론이 또 임무를 실패했다 들었는데 실력이 녹슬었나?
나머지 눈도 쏴버리기 전에 조용히 있어.
그래도 내가 더 잘 쏠걸.
과학자라면 불확실한 결과라도 쫓아야 하지. 하지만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거라는 점은 확실합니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조심하시.
좋아, 비비안. 정신 차리자고.
저쪽이에요. 아주 좋아.
적을 포착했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건 고치기 힘들걸.
여기 이 보입니다.
승리. 최고의 플레이.
오.
넌 강해졌다. 돌격해!